풍신.
은신 지금 봐 가지고 아 괜찮나?
아 오케이, 오케이.
아 오케이, 오케이.
한 개 더 있다. 괜찮다.
좋다 좋다.
아 아 좋다, 좋다.
아.
아 쭉쭉 쏴라. 음 나이스다.
음.
아.
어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먹어 놔야겠다. 우린 좀 오래 살아남아 보자고요.
좋다 좋다.
아 좋다.
좋습니다. 이게 짤파밍하면서 무덤 주워 먹으면서.
어 우린 뭐 그냥 뭐 어 뭐 오 뭐 오래 살 그런 거 없어
음.
음, 음.
그냥.
큰 거 욕심도 없고.
어 우리 뭐 큰 욕심 없고 근데 저기 마주칠 것 같은데 빼자,
아.
에, 좀 돌자 돌자.
빼자. <laughs> 우리 어 <clears throat> 우리 뭐 하여 어 하여자즈야, 하여자즈.
<laughs> 우린 오래 사는 게 목적이니까. 예쁜 사람들은 오래 살아줘야 돼요. 음. <laughs> 하여자즈 좋다.
에이.
여 여기 여기 숨어 있자.
여기서 조금씩.
어.
어 여기 여기 어차피 맵에 안
놀랍게도 나는
어.
보이니까.
모든 판 다 이렇게 진행했었다. 익숙하다 지금.
아 그런가, 그런가.
<laughs> 아, 풀스 모먼트.
<laughs> 몰래
음
어 너무
숨어서
나 한
좋았다.
뭐 다 다른
지켜볼까나?
일곱 판 다 딜해봤다.
팀들도 그러니까요, 뭐.
음.
음 맞죠, 맞
오 온다, 온다.
어, 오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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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요.
저 뭐 뭐 비차님이다, 비차님.
포세이돈 저희 위치 알았네요.
포세이돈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다, 아니다.
아 아니었다.
빼라, 빼라. 빼라, 빼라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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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,
진짜가 아니었다.
빼자, 빼자.
빼자, 빼자, 빼자.
빼라, 빼라, 빼라.
이거는 후일을 도모하기 위한 발걸음이다.
어. 그럼, 그럼.
<laughs>
구역이 축소됩니다.
어.
<laughs>
오래 살자, 오래. 우리 초로키님
우리 오래
맞다.
사 등 시켜드려야 되니까.
어. 어어 살자, 살자.
맞다.
죽을 수 없다.
살자, 살자.
맞다.
여기 또 여기 부시에 숨어 있자.
이긴다.
쪼금 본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우린 꽃이니까. 누가 꽃인지 모를 거예요.
맞지, 맞
어어어어. 좋아요, 좋아요.
옵니다, 옵니다. 지나가라.
<laughs> 약점을 노려볼까나?
몰라요, 몰라요.
아니, 아니, 아니. 약점 노리지 마라.
몰라요, 몰라요, 저 사람들.
갔다, 갔다. 아, 자기들끼리 싸울 때까지 기다리죠?
아. 어어. 우리 여기 앞에 그냥 조용히
어, 편안해. 음, 역시 저희가 꽃이라서 못 알아보네요.
어어어. 조용히 있어, 조용히.
이걸 모, 이걸 모르다니.
안전구역이 지정됩니다.
와. 와 무섭네요, 무섭네요.
바보들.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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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
아. 아.
도망가게 해주겠다. 위로, 위로 가라, 위로 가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 알아서들.
저, 저렇게, 저렇게. <laughs> 위,
알겠다.
키키로키.
와라, 와라.
좋았다.
빠지자, 빠지자.
나 은신 스크롤 있다.
어 이거 그 넘어가서 쓰자, 넘어가서 우리.
좋다, 좋다.
그래.
음. 후일을 도모하자.
구역이 축소됩니다.
웅. 붕. 여기, 여기 다시 여기, 여기, 여기.
호이자. <laughs> 다시 꽃 모먼트.
어.
<laughs>
응.
꽃 모먼트 가자.
어어.
응.
어 이게 힐만 좀 해 주겠다. 오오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몰래 숨어서 지켜볼까나?
좋다, 좋다.
신화 속 무기가 등장했습니다.
한 명도 안 좋은 거 실화냐 진짜.
다들 사리고 있는 것 같다.
응.
아 진짜 너무하네. <laughs>
아니, 잘 만난 팀도 있으면서.
아.
그니까.
어, 왁군 죽었다.
안전구역이 지정됩니다.
음.
천천히.
나이스.
아, <laughs> 아,
<laughs>
아이 너 나이스라 그러면 안 되는데.
누가? 아, 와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적이니까 뭐 나이스 할 수도 있지.
그치.
맞다, 맞다.
나이스, 나이스.
맞다, 맞다.
음 우 우리 뭐 희망이 보인다 약간.
응응.
에.
오래오래 삽시다.
어어.